반려동물의 수와 종류가 늘어가는 만큼 버려지는 동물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개와 고양이 일색인 유기동물 보호시설 곳곳에 최근 엉뚱한 동물들이 예고 없이 입소해 종사자들의 황당한 한숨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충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개와 고양이가 전부인 청주의 유기동물 보호시설. 볼링공만한 크기의 거북 한 마리가 상자에 담겨 들어왔습니다. 도로변에 버려졌다는 신고를 받고 일단 데려오긴 했는데 토끼는 몰라도 거북은 처음이라 당장 먹이 문제부터 직원들은 황당합니다.
개, 고양이밖에 없던 데가 이제 거북이 갑자기 들어오니까 키울 여건이나 사료, 용품 같은 게 전혀 없는 상태여가지고 그냥 당황스러운.
제천의 유기동물 보호센터. 철장 안에는 개 대신 애완용 미니돼지 두 마리가 들어 앉아 있습니다. 보름 전 제천 도심을 떠돌던 것을 데려왔는데 없던 사료를 사다 먹이는 것부터 일이 두 배로 늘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심지어 원숭이까지 황당한 사연은 한둘이 아닙니다.
자라나 뭐 토끼, 닭, 뭐 키우는 애완용 쥐 있죠? 별게 다 들어와요. 좀 황당하죠? 뭐 그런 게 막 한 번씩 들어오면.
올들어 충북 11개 시군이 공고한 유기동물은 모두 4,500여 마리. 급증하는 반려동물 규모만큼 유기동물도 1년 전보다 1,000마리 이상 30% 넘게 늘었습니다.
구조를 하다 보면 이제 본인들 스스로 생활할 능력이 있는데도 이제 시민들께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신고하는 사례가 있는데요.
청주의 경우 유기동물 보호 수용 규모는 최대 160마리, 현재 2배인 320여 마리가 오갈 곳 없이 들어차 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